제니퍼룸 계란찜기 리뷰입니다. 반숙, 완숙, 찜 요리까지 가능한 가성비 제품입니다. 5위입니다. 제니퍼룸 말하는 계란찜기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부드러운 계란찜을 간편하게 즐기세요. KC 안전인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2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제니퍼룸 말하는 스퀘어 스마트 에그보일러로 간편하고 맛있게 계란찜 요리를 즐겨보세요. 6구 용량의 음성 안내까지 더해져 더욱 편리하답니다. 지금 바로 36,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제니퍼룸 말하는 스퀘어 스마트 에그보일러 찜기가 29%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간편하게 6구 계란찜을 만들 수 있는 똑똑한 이 제품을 35,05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제니퍼룸 스마트 에그보일러로 간편하게 맛있는 계란 요리 즐겨보세요. 7구 찜기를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4,900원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한샘 말하는 계란찜기로 간편하게 반숙, 완숙 계란을 뚝딱, 고구마, 호빵까지 찜 요리 가능해요. 30% 할인.